혹시 지금 OLED TV를 찾고 계신가요? 삼성전자 포케이 UHD OLED TV는 당신의 시청 경험을 한 차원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티비는 오십오 인치의 넓은 화면과 포케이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특히 OLED 특유의 깊은 블랙 표현과 자연스러운 색 재현은 영화 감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FreeSync 지원으로 게임을 할 때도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낮은 입력 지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AI 업스케일링 기능은 일반 방송도 고화질로 변환해주어 넷플릭스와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 시청 시에도 탁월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또한 돌비 애트모스와 무빙 사운드 라이트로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으며 큐심포니 기능을 통해 삼성 사운드바와 완벽히 연동됩니다. 리모컨은 빛으로 충전이 가능해 편리함을 더합니다. 이 모든 기능을 갖춘 삼성 OLED TV는 성능 대비 가격이 매우 합리적이며 구매를 망설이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삶의 질을 높여줄 스마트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